아니, 좀 비켜. 그냥 이거?
아니.
됐어?
불에 타는 거 아니야?
내 엉덩이에 불이 났어.
난 머리에 불이 났거든.
<laughs>
아파가지고. 어떻게 돼?
감사합니다.
응.
응.
숟가락이랑 갖다.
네. 이거 로봇 커피. 로봇이 커피 만들어줄 거야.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 진짜 먹고 싶어? 진짜 먹고 싶어? 남기면 안 돼. 델리만주 먹자. 여보, 쟤 춥대.
어? 차에 갈래?
나만 남았네. <laughs> 나한테 왜 그러세요? 갑자기요?
너 갑자기 이렇게
바이바이. 오늘 어떻게 오셨나요?
뛰어왔는데요.
뛰어오셨다고요? 너 하루 종일 잤잖아. 차가 오네. 어떡하지? 안녕하세요.
뒤에 보면 저쪽에 보여?
오른쪽 위에 크신 있는데 다리가 올라가면 뛰어 올라가야 돼.
우와, 신기해.
잡아줄게요.
무서운데, 나는.
무섭다고?
응. 어디에 튕겨?
엉덩이가 들썩들썩 했는데 박자에 맞춰서.
엉덩이 아프다는 거 아니겠지?
허리가 고정되는데.
어디? 헐,
외국인가?
대박이다. 춥겠는데?
아, 뭐가? 가까이 가지도 않는데.
재밌다.
응?
우와, 대박이다. 우와,
여기가 부산 해남군에서 제일 크신 양장입니다.
오, 대박이다.
바빠서 못 가가지고 쫓아냈어.
옷 입었네. 옷을 입었네. 와, 근데 진짜 잘생겼네.
무조건 크다고 비싼 건 아닌데 종이 달라요.
안녕. 안녕, 안녕.
제가 타고 있는 말은
반가워요.
여기 있는 애들은 더러브레드 아니면은 원푸드, 경주마 아니면은 마상마. 내가 타고 있는 말은 많이 해봐야 100만 원이지만 여기 애들은 억소리가 나요.
와, 옥소리가
예. 그래서 이 비싼 말 좀 따로 모아놨어요. 좋은 말이에요.
비싼 말은 다르네. 지나갈게요. 무섭게 하지 마시고요.
<laughs> 감옥 같아.
괜찮아. 떨면 지는 거야.
안녕.
맞지?
얘는 왜 돈이 안 오는
얘 운동 나갔어. 얘 간다.
안녕. 파티.
샤샤. 하고 크기만 겁나 큰 말.
샤샤.
얘가 라켓이지.
진짜 크다.
거의 콧구멍이 이 주먹만 하지.
어.
실제로 너 주먹이 들어갈 거야. 나도 들어가. 말들은 크기만 크지 그냥 다 쪄버려가지고.
우와.
너가 먼저 기선제압하면 이길 수 있어.
안녕.
1, 2, 3만 원 2만 원 왔지. 다음 어디 갈 것 같아?
그러면은 걔 잘 달래요.
구멍이.
네.
아니 좋아 보여 말고. 일단 아마 선반 같은 걸. 착하지? 자, 말들 어디까지 잡아줄까? 머리 오케이, 코 오케이, 입 오케이, 눈 오케이. 생각보다 많이 착하지? 네, 아쉬운 걸로.
먼저야? 다리 뺐어?
끝.
자, 먼저 이거 말 넣어.
고마워.
또 가자.
안녕. 우와. 우와.
저거 저쪽에 아까 봤던 거 1마사 제외하고 2, 3마사 말 방금 다 줘도 되거든요.
가자, 이마사.
이마사가 어디야?
저기, 여기 초록색.
초록색.
어? 근데 되게 크던데?
떨어뜨리지 마.
오이 깜짝이야.
못하겠으면 아빠 줘.
걔 두 개 주고 더 안에 들어가서 또 주고 그래. 알아서 잘 먹네. 하고 있네. 달라고.
무섭다, 얘.
아니야. 엄마 해볼까?
이 친구도 나.
이거.
내가 할게. 우와.
내가.
진짜 무섭다. 무섭긴 하다.
아, 이제 갈래, 갈래, 갈래.
<laughs> 무섭긴 하다.
이 친구 줘.
아, 이 친구 말고 다른 애.
어? 이 친구 하나 줘.
좀 착하더라.
그래, 그래.
착하네. 얘 살살 먹네.
줘야지. 하나 줘.
하나 주고 가. 어? 얘 엄청 지고 먹고 싶어서 나와 있잖아.
무서워.
<laughs> 무서워서.
난 없어.
아니, 내가 너무 가까이 나오지.
나 없어. 없어. 가자. 당근. 고마워. 나도 주래. 나도 주래.
그냥 가까이 달라는 거야.
나도 주래. 나도 주.
줘? 잘 먹네. 알아서. 마중 나가는 것처럼 쟤도 입술이 마중 나가는 거야. 지금 쟤네들도 보고 있다, 쟤. 응? 달라고.
나는 안 주노 이러면서.
쟤네 깜짝아.
<laughs> 줘라.
얘도 달래. 아빠가 줄까?
나갈래.
그럼 어디 갈 건데?
얘도 하나 줄까?
이 큰 건 내가.
무서워, 쫄았나?
이 큰 거는 내가 좋아하는 애한테 줘야지.
누가 좋아하는데?
얘도 달래.
오빠.
그건 안 할래. 얘 달래.
주래, 주래.
<laughs>
주래.
응. 이렇게.
되겠어? 이렇게?
응. 아니, 이렇게 줘도 될 것 같아.
이렇게?
아니, 요건 내가 할게.
될까?
반지 조심하고.
이게, 안 되겠어.
반지, 반지.
이렇게 모르겠다. 아까
쟤 예쁜 분홍색 입었다.
어.
<laughs>
지민이 기도 한 번만 해줄까?
안 까.
이
알았어, 안 찍을게.
맛있어?
기도 눈을 감고 잘해야 가지.
아, 찍어. 아,
엄마가 할게. 아멘.
아,
아멘.
안.
안 했어? 손 잡아, 엄마 손.
근데 좀 딱지.
이게 누군지 알아?
해루질 하시나? 근데 지금 여기 해루질 할 게 여기 할 게 없을 것 같은데?
할 게 없는데.
민준아, 이모 어디 있어?
이모를 찾아봐요.
이모.
왜 오노?
쑥 하려고 일부러 들어간 건가?
어?
<laughs> 저기 들어가잖아 지금.
저기 안에서 걸어 걷고 있어요.
왜 가?
저 안에 들어갔잖아 물 안에.
왜 가?
모르지.
짜잔.
아니면 정신이 온전하지 않던가.
약 300m 앞.
제주도다. 아니?
가려면은 저기까지 가야 돼.
왜 안 해?
지금?
아니, 가려면 저기까지 가야 돼.
애기야.
아침에 안 먹었어?
응. 점프 잘하는 애 또 있다.
가면서 보자. 어때? 가면서 보자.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왜 안 춥죠?
에스코트 해줘, 에스코트. 에스코트? 옆에서 지켜주는 거. 빨리 가.
투명 저기 곰 있는 건물.
아.
엄청 커. 저기 사람 엄청 큰지는
살살, 살살, 안 돼. 안 돼, 안 돼. 하는 척만 해야지. 안 돼, 안 돼. 와, 날씨가.
살살해.
야, 없어지겠다.
먹고 싶대, 쟤도.
오.
군요, 너가.
나도 생명이야.
예.
말리고 있을까요? 만지면 안 돼. 가까이 가지 마.
여기.
오징어를 말리고 있군요.
내가 뭔지 먹게 해줄게.
크게 안 오네, 큰 게.
큰 게 오면 좋겠어. 와봐.
여보, 이거 봐.
응.
가자.